개강한 지 이제 일주일 됐는데 벌써 심심해요. 다들 왜 이렇게 바쁜 거죠?
그러게요. 여러분, 여기 심심한 사람 또 없나요? 우리 같이 썰풀기 시간 어때요?
심심하고 뭘 해도 지루하고 매일이 비슷한 것 같은가요? 다른 사람들은 도대체 뭘 하면서 살아가는 걸까요?
여기는 심심한 사람들이 모여 다른 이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본격 아무 말 라디오 심심해썰입니다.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네, 릭스톤의 Me and My Broken Heart 듣고 왔습니다.
규리씨, 이제 개강도 했는데 요즘 어때요? 살맛 납니까?
네, 방학 동안 못 보다가 친구들 다시 보니까 너무 반갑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저녁마다 알코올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laughs> 행복하네요.
<laughs> 그렇죠. 요즘 학교 주변에 한잔 하러 가면 아주 바글바글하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취해서 돌아다니는 분들 보니까 조금 불안해요.
아무래도 아슬아슬하고 뭔가 무섭기도 하죠.
술이 많이 들어가면 몸이 주체가 안 되니까 적당히 마시는 게 진짜 중요하네요.
네, 여러분 모두 술은 적당히 마십시다.
여기 어떤 분이 술을 적당히 마시질 못해서 난생 처음 필름이 끊긴 경험을 들려주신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이야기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립대학교 2학년 어느 학생입니다. 이제 여름도 거의 다 끝나가는데요. 문득 지난해 여름에 난생 처음 필름이 끊겼던 게 생각나서 사연 적어봅니다. 때는 작년 여름, 저는 동아리 친구들과 여름 여행을 떠났습니다. 날씨도 좋고 생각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제주도로 날아갔죠. 비행기에 내려서 우리는 곧바로 제주도 속에 있는 또 다른 섬 우도로 들어갔어요. 밤이 되니까 길거리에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저희는 맛있게 고기도 먹었겠다, 간단하게 술도 한잔 했겠다, 기분이 진짜 하이가 됐어요. 그때 친구가 얘기했죠.
우리 바닷가에 별 보러 가자. 좋아, 가자 가자.
그렇게 우리는 약간 기분 좋은 상태로 바닷가에 갔습니다.
밤이라 그런가 바다에 아무도 없더라고요. 저희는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제주도의 이슬, 한라산을 한 병 깠습니다. 바다에서 별 보며 느끼는 알코올의 향은 아주 황홀함 그 자체였죠. 고개를 들어보며 보이는 별들은 밤하늘이 어두운 것에 엄청난 불만이라도 있는 듯 자기 주장을 펼치며 까만 하늘을 빛내고 있었죠. 그렇게 분위기와 알코올에 함께 취해 있는데,
야, 이제 들어가자.
응? 나 아직 안 취했는데? 더 있자.
그래, 그럼 맥주 한 캔씩 더?
고!
좋아.
여기까지가 제 기억입니다. 아침에 정신은 돌아왔지만 눈을 뜨지는 못했어요. 어느샌가 나는 숙소에서 자고 있었고 제가 옷은 언제 갈아입었는지 내 몸은 편안한 옷을 입고 있었어요. 더 소름 돋는 건 친구들의 목소리였습니다.
야, 너 속 괜찮냐? 죽을 것 같아. 쟨 어떡하냐? 그러게, 어제 일 기억 못하겠지? 그렇겠지? 에휴.
이게 무슨 소린가요? 전 어제 무슨 짓을 했고 어떤 말을 한 걸까요? 당장이라도 집에 돌아가고 싶었지만 그곳은 애석하게도 제주도였어요. 더 이상 자는 척하기도 힘들었어요. 그냥 꾸물꾸물 일어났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노래 듣고 다음 내용 이어갈게요. 노래 듣고 왔습니다. 방금 들으신 곡은 권진아의 플라이 어웨이입니다.
아니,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끊어버리기 있습니까?
<laughs> 이게 사연이 약간 기네요. 월화 드라마 화요일에 끝난 느낌으로 한번 끊어봤습니다.
필름 끊기고 어젯밤 이야기 정말 궁금해요.
그럼 빠르게 다음 이야기 들어볼까요?
네.
저는 불안한 마음으로 몸을 일으켰습니다. 일어나자마자 친구가 말하더군요.
야, 너 괜찮아?
난 괜찮아. 괜찮긴 무슨, 하나도 안 괜찮았습니다. 항상 필름이 끊기는 친구들은 그래도 술만 잘 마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쯤 필름 끊겨보고 싶다 생각했었는데 전혀 아니에요. 궁금하고 불안하고 쥐구멍을 내가 파서라도 들어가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당장이라도 비행기표 끊어서 서울로 날아가고 싶었지만 그러지 못하고 다음 여행 일정 따라 예쁜 카페에 갔습니다.
저는 친구들에게 화장실 좀 다녀오겠다고 하며 자리를 피했어요. 그리고는 필름이 자주 끊겨본 친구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야, 있잖아. 내가 지금 제주도거든?
갑자기?
어. 근데 어제 신나서 마시다가 필름이 끊겼어. 나 어떡해?
처음 아니야?
맞아. 나 지금 답답해 미칠 것 같아.
야, 걱정하지 마. 별소리 안 들으면 아무 일 없었던 거야.
진짜? 괜찮겠지?
응, 괜찮아. 끊어.
그렇게 찜찜하게 통화를 끊고 카페로 돌아갔어요. 친구는 시원한 아메리카노를 들이키더니 이야기했어요.
와, 이제 살겠네. 야, 너 어제 기억나냐?
심장이 땅을 찍고 다시 올라온 느낌이 들었어요. 하지만 태연하게 대답했죠. 아니, 내가 어제 뭐 했냐?
아우, 그럴 줄 알았다. 그래서 내가 찍어놨지.
응? 찍어놨다고? 귀를 의심하고 있는데 친구가 휴대폰을 꺼내 지난날의 저를 보여주더라고요.
<laughs> 친구야, 화장 지우자. 여기 화장솜.
맞아, 맞아. 나 화장 지울 거야. 어? 나 화장솜 하나 더 줘. 왜냐면 나는 눈이 두 개거든. 저는 눈이 두 개인 걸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너는 임마 통계학과잖아. 너는 뭐야? 경영학과 맞지?
맞아, 맞아. 빨리 숙소 가자.
제가 길 한가운데서 친구들의 신상을 불고 다녔어요. 친구도 취한 상황이었는데 제 덕에 술이 깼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 옷은 제가 알아서 화장실 가서 갈아입고 나왔대요. 불행 중 다행이네요. 여러분은 특히 여행 가서 과한 음주 자제하세요. 집도 못 가고 같이 마신 사람들이랑 또 웃으며 여행해야 하니까요.
주인공분 당황했는데 친구한테 조언까지 구했네요.
그러게요. 민수 씨는 이렇게 과음해봤어요?
저는 취하면 잠이 미친 듯이 와서 그냥 집에 빨리 가고 싶어 하는 스타일이에요.
좋네요. 술 마시면 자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럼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이번에는 심심할 때 뭘 하면 좋을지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심심하면 뭘 하는 게 좋을까요, 민수 씨?
네, 오늘 추천할 건 바로 영화 추천 영상 보기입니다.
영화가 아니라 영화 추천 영상이요? 그게 뭔가요? 예고편 같은 건가?
아, 예고편이랑은 살짝 달라요. 요즘 유튜브나 그냥 방송 프로그램 같은 곳에서 5분에서 10분 정도 되는 분량으로 영화의 기본적인 정보나 영화의 장르, 매력을 알려주는 컨텐츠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아, 그런 거 본 것 같아요. 전반적인 스토리나 포인트 알려주는 거?
네, 맞아요. 그런 영상 보고 있으면 부담 없이 다양한 이야기들을 볼 수 있고 이게 은근 스토리를 자세히 알려주거든요. 그래서 10분 만에 영화 한 편 본 것 같은 느낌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시간도 아주 후딱 가죠.
그러게요. 유튜브 영상 3개만 봐도 30분이 훌쩍 지나가 버리겠어요.
맞아요. 영화 추천 영상 보기 심심할 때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벌써 마칠 시간이 됐네요.
네, 아쉬워요.
그럼 다음 주를 기대합시다. 지금 심심해서 이 라디오 들으신 분들, 웃긴 썰, 눈물 나는 썰, 짜증나는 썰, 자랑하고 싶은 썰, 어디다 말하기 민망한 썰, 뭐든 다 좋습니다.
심심할 때 오픈 카톡, 심심해썰 썰풀기 방에 들어오셔서 이야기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제작기술의 김수정, 진행의 신민수 였습니다.
김규리.